했는데 지금 저 사십삼에서 사십사로 일 업했어요.
아, 금으로밖에 안 되는구나, 이게. 거래는 금으로밖에 안 돼.
아, 이거 오늘 패치 되겠네, 이거.
네.
이게 말이 돼, 이게.
아, 맞다.
이게 경험치가 몇천 몇만으로 계산이 돼 있는 게 아니고 무조건 오, 무조건 사, 많으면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네.
아라돈 형.
씨, 애들이 다 무역만 하지. 말해.
그,
이제 오십 찍으면 존나 센 몹 잡으러 가야지.
형 스킬 포인트는 어쩌시려고요?
어차피 나는 계속 닥사였고 자이언트에서 맨날, 맨날은 아니구나. 하루 정도 살아갖고 스킬 포인트는 오십 찍은 애 중에 제일 많을 거야. 다, 다 그걸로 찍어갖고 애들. 한 번도 본 적도 없는 애들이 오십이야. 나 뭐 느리지만 착한 아이? 본 적도 없어 걔는. 사냥터에서.
실무역일걸요? 형, 그거, 거래 하시면은 될 것 같네.
아, 거기, 아니, 나 그거 하고 있어 그냥. 하이델 벨리아가 되게 짧잖아.
네.
그냥 하고 있어 계속. 지금 사람도 없어갖고 계속 이익이야. 계속. 계속 이익, 계속 이익.
저도 할까요?
어, 내가 지금 이 서버, 이 채널에서 하니까 너 딴 채널 한번 알아봐봐.
지금 사 채널인데,
이게 채널 바꿔가면서 계속 이익만 보면 돼.
돈은 돼요, 형?
돈 나 한 칠만 골드 벌었는데?
어,
벨리아 하이델은 되게 싸잖아, 무역품이. 더 비싼 데였으면 더 많이 벌었을 것 같아. 나 어서와. 서버트도 천에 가면 없나? 없음 말고. 다리가 없네. 아, 아니구나. 일단 그게 고쳐져야 돼, 지금. 거래가 안 돼, 거래가. <laughs> 거래가 안 돼.
네, 돈 거래가 안 되죠. 실버 안 올라가요.
어제 분명히 열 시인가에 고쳐준다고 했는데, 안 고쳐주고 자러 갔어. <laughs>
아, 이 퀘스트 지옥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두 번만 더 하면 업하겠다, 이제. 팬얘기는 당연히 오십 찍었겠지.
당연히 찍겠죠. 아, 나 무역으로 찍은 애들 진짜. 아, 형도 진짜, 아.
오늘 패치될 거니, 꿀은 빨아야지, 나도.
그러지.
나만 바보 될 순 없잖아. 그게 아니라 오늘 패치될 거야, 이거. 사기야, 사기.
아, 무역으로, 즘당은 무역하러 갈까? 돈은 얼,
이게 레벨이 높을수록 사기야, 레벨이 높을수록.
돈은 얼마나 벌어요? 벌려요?
음, 나는 벌었는데, 그래도. 그게 진짜 많이,
그래요? 스킬 초기화 할 돈 나와요, 혹시?
그건 안 나와. 엘지 아이들이라서 안 나와, 그 정도. 스킬 초기하면 <laughs> 백만 골드인데. 이거 하고, 루튼족 한번 갔다가, 그리고, 크자카랑, 그리고,
형, 보스, 그 보스 퀘스트 있잖아요.
어,
그 싹 몰아서 한 번에 싹 다 깨세요, 형. 포인트 많이 줘요.
그것도 일단 사람만에 떼야지, 뭐. 어차피 나는 오십이니까 내가 잡아주면 되지.
아니에요, 형 혼자서 돼요. 아, 도와주시게요?
아, 혼자서 안 되잖아. 협동 플레이라고 하던데, 계속 혼자서 하려고 하면은.
아니에요. 저 솔플로 하고 있어요.
아니야?
공삼형이랑 이인플로 하다가
풀 어떻게 해? 마, 어디, 밖에 나가서 까면 돼, 그냥?
그냥 소환한 다음에 까면 돼요. 소환하는 거예요, 퀘스트는. 필드 보스 아니에요.
오케이.
아니, 엔피씨가 사라졌어.
아, 맞다.
퀘,
자이, 형, 자이언트 보스 소환 주문서 있다 그랬죠? 아, 소환하는 거.
나 말고, 춘,
춘형 지금 자러 가신 것 같은데.
춘이 있다고 했는데. 다 갔겠지?
어, 어이없어. 어이없어. 깨, 깨, 깨 봤더니 엔피씨가 집에 갔네. 정말
삼십만 원 정도 있는데 스킬 초기화하면은, 아, 스킬 초기화 이십만 원을 해주지, 솔직히. 백만 원은 존나 너무했다.
삼십만 원,
아,
삼십만 원 부자다. 삼만 원 있는데.
아, 암거래 할까, 암거래? 형, 그냥 이거 이득이 많으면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름 안 나고 올라가긴 올라가 보니까.
이득 남기면 더 많이 올라가는 거죠? 개수 차이요?
어, 마,
아니면은 이득을 남기는 거예요?
어, 내가 알기로는 가격이랑 이득순. 이윤이 많으면은 많이, 이윤이랑 가격이 제일 영향을 많이 끼치는 것 같아 보니까.
개수 짜잘한 거 열 개 사가지고 뭐 그런 것보다 이득 남기는 한 개를 제대로 사서 팔아버리는 게 더 낫다는 소리죠, 형.
어, 그게 항실무역이잖아.
안 무역해야지. 오.
아, 미친.
예스. 사십오, 오십 레벨까지 일곱 시간 무역으로 초고속 레벨업 달성한 제노사이드 인터뷰.
아니, 박사를 인터뷰하는 게 어디 있어.
청취 무역을 할까?
왜, 왜 걸어갔더니 안 서. 퀘스트는 또 짜증나게. 아, 되게 짜증나네. 엔피씨가 캐주고선, 캐주고선 캐를 안 깨주네.
아, 됐다, 이제 끝났다, 이제. 저기 가요.
자, 김착한님 어서와요. 일단 오십 찍자마자 바로 다음 사냥터 물색 나서고, 그리고 특정령 퀘스트만 깨고, 그걸 방향으로 잡아야지. 두 가지. 아, 루튼족 바뀌었으려나?
특정 레벨은 바뀐 것 같아요. 사십팔 대로 바뀐 것 같거든요.
어디?
좀이요.
어디 가야 되지? 아.
뭐 이상한 데로 와버렸어.
한 번에 많으면 십이 퍼센트까지 준다는 거죠. 네, 팔십팔.
쪘구만? 네, 별로 기분 안 좋아, 역시.
오십오요? 아니, 오십이요?
아, 무역으로는 이상 안 올라오나 보구나. 잘됐다.
얼마나, 사십구부터는 안 올라요?
오십부터 안 올라오나 봐.
오십부터 안 올라요? 나이스.
뭐야? 야, 돼지, 그거 어디 갔어?
또 오십까지만 찍어야지.
이거, 아, 이 노드를 뚫어놔야 돼요?
당연하죠? 그, 춘희가 노드, 그거 팁, 팁 올려놓은 거 있는데, 그거 뚫어놓으면은 <clears throat> 원산지가 그대로 만 원 그대로 받아. 어, 이건 나도 체크해놔야겠다.
원산지값 그대로 받는다는 게 무슨 소리예요?
원산지가 아니고 그냥 무역상인한테 팔면은 뭐지? 노드 안, 안 뚫려 있다고 삼천만, 아, 한 천 골드인가 한 삼백 골드밖에 안 주잖아. 초, 그러니까 나중엔 천 골드 주고 초반에 삼백 골드밖에 안 주잖아.
예.
그거를 가장 가까운 마을이랑 이어놓는 것 같은데, 그냥? 마을이, 마을 무조건 일 차 클베처럼 벨리아부터 찍고 오는 게 아니라 하이델에서 스타트할 수 있고, 케플란에서 스타트할 수 있고 그런 식이니까.
아, 네, 그건 가능해요. 생각해보니까 공원도 경험치도 오르잖아. 스킬 포인트만 오르고. 된장.
어, 공원도다. 공원도 사십이 일? 아이, 좋아라. <laughs> 이제 별랭이가 말했던 거 해줄 수 있겠네.
공원도 사십일이요?
집 사고 막 그런 거. 아, 이따 자고 일어나서 해줘야겠구나. 지금 엔피씨들이 다 퇴근해가지고 말을 못 넣네. 씨. 어, 어, 좀 많이 벌었다. 이십만 벌었다. 다 계산해보니까.
이십.
내가 십만 골드 갖고 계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했는데. 지금에 비해 두 배면 돼.
오늘 스킬 초기화 지른다. 어떻게든 돈 벌어서.
몇 시지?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그럼 이 방법으로 애들 오십 찍으면은 물 오십 돼가지고 사냥 어디서 할지 모르는 애들 넘쳐나겠네요.
어. 특히 사십 대 초반에는 하면 안 되지, 아예.
나이스.
나는 사십팔부터 했는데 거의 사십칠에 구십 퍼센트부터 했으니까.
저 지금 사십사, 육십이고 이걸로 스킬 초기 하면은 스킬 포인트 남을 것 같아서 그냥 하고 있어요. 아, 맞다. 백고명.
어.
이따가 저랑 같이 어디 좀 가주실 수 있어요?
하는 스킬이 없다고. 패치 필요하다.
팔면?
아무리 말이야, 내가 무역으로 찍었다고 해도 아무 축하를 안 해주다니, 이럴 수가.
사드려요.
이제, 아, 오, 한 번 한 번씩 다 가보고, 오십짜리 사냥터가 없으면은, 우리가 마지막에 갔던 그, 요툰족 동굴도 한번 가봐야겠구만.
네, 인벤토리가 왜 이렇게 적지? 다섯 칸이에요, 지금?
적당히는 올려야 돼. 그래도 스킬 포인트가 필요하단 말이야. 안 그러면은,
일단 사십육이나 사십칠까지만 찍게요. 쪼렙은 무역하지마. 쪼렙은 그냥 잘 올라. 아, 전문, 형, 무역 레벨 몇이에요?
나 지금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잠깐만. 야! 몇 렙이지? 전문 오 단계. <laughs>
전문 오 단계요? 형 밀무역 가, 가능한데 그러면.
아, 근데 나 이제 경험치 못 받잖아. 망했어, 이제.
형 밀무역은 이득 엄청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전문 오 단계를 어떻게 찍으셨어요?
미스품?
네, 미스품이요.
그냥 팔고, 그 뭐야. 그거 팔아도 올- 올라. 몬스터한테 나오는 그 무역품들 그냥 상점에, 상점 말고 그 무역관리인한테 손해보면서 팔아도 올라.
어떤 거요? 오르긴 올라요?
어.
근데 그건 돈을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몇 프 정도 올라요? 한 번 갈 때마다?
최소 사 퍼센트였어.
그래요? 형 말 인벤토리 오- 다섯 칸이죠?
네 칸.
아, 그래요? 나 왜 다섯 칸이지?
말마다 다르니까.
음. 형 겹쳐 싸울 수 있는 거였어요? 없는 거였어요?
왕창 살 수 있는 거. 만약에 수량이 애매하면은 단품으로 무거운 거 깔짝깔짝 사이사이에 껴놨어, 그냥.
봅시다.
이득 볼 수 있으면. 못 보면은 안 사고.
저는 이 퍼 올랐네요.
어?
이 퍼 올랐네요, 저는. 그 무거운 거니까. 이 퍼요. 네.
어?
음,
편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네가 그게 아무리 고렙이 돼도 이- 최소 이 퍼일 거야. 아무리.
그러네요.
고정 경험치야, 그냥.
근데 사냥을 돌면은 한 번 보는 거, 두 번 보는 거랑 똑같으니까는 보고 피- 포인트도 모을 수 있으니까 그냥 사냥을 할 수 있으면 하려고 그러는데 일단 보고 있어요.
아, 터져. 일단 확인해보고 모자르면은 그냥 사냥한 다음에 사십구 대 그냥 사십구에서 오십쯤 됐으면 되지 뭐.
이백구십삼. 이백구십, 스물아홉 개 살 수 있다는 거네.
사사육사. 이렇게 이거 해보고 별로면은 그냥 호- 공원도 다 빼가지고 사냥하러 가야지.
아, 나는 엔피씨 돌아오면은 사냥터만 체크하고 자러 가든가 해야겠다.
아, 근데 황실무역이 그렇게 돈이 잘 벌린다면서요.
퀘스트 막아버렸잖아.
제노사이드한테 이거 팔아버릴까? 블랙스톤?
블랙스톤?